내가 다 정답을 두고 가르치지 않잖아. 기초 디자인 조형을. 나는 어떤 정답이나 패턴을 가르친 적이 한 번도 없어. 왜냐면 그것의 근본적인 조형 원리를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다. 자, 근데 봐봐. 어떤 학원들은 이렇게 하는 학원도 있어. 너희가 막 유튜브 같은데 기초디자인 강평 이런 거 혹시 뜨거나 보니? 봐? 그림이 다 똑같아. 진짜. 뭐, 뭐가 누구 그림인지 알아볼 수 없을 정도고, 뭐 주제부의 위치, 뭐 꾸며주는 정도, 밀도감, 스타일, 채색 진짜 다 똑같은데 거기다 두고 막 얘기를 한단 말이야. 근데 그게 틀렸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런 게 나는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. 왜냐면 그런 식으로 너무 주입식으로 배운 경우에는 내 자기 스스로의 해결력이 떨어진단 말이야. 문제가 조금만 바뀌거나 살짝만 당황스러운 문제가 나오지? 말도 안 되게 무너져, 조형이. 내가 스스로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그거를. 제시어가 있는 것도 많이 나오잖아, 이제. 문제가 점점 그런 추세가, 추세로 바뀐다고. 뭐 리듬감을 표현하시오, 바람을 표현하시오, 이런 거 지금도 너무 많이 나오지. 뭐 수줍음을 표현하시오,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고. 되게 당황스러운 게 많이 나온다. 그러면 내가 조형 구성에는 정답이 없다고 했잖아. 그래서 예체능이잖아, 미술은. 춤이나 음악이나 미술이나 예체능은 다 똑같아. 특징이 뭐야? 정답이 없단 말이야. 그럼 정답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너희가 어느 정도는 받아들이고 가야 된다고. 그럼 내 입장에서도 이게, 야, 이게 해서 여기 위치에 꼭 넣어. 이게 해서 이게 정답이야. 야, 이렇게 가르치면 나도 편하지. 다 정해져 있는데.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영역이야. 그걸 너희도 어느 정도는 받아들이고 가야 돼. 구성이 어려워요, 모르겠어요, 이 얘기를 하기 전에, 그 전에 내가 어느 정도는 이런 느낌으로 해볼 거예요 라는 게 필요하다, 하다고. 그래야지 수업이 훨씬 더 재밌게 진행되고 그 시간이 나한테 도움이 될 수가 있어. 그래서 이게, 이게 어떤 느낌으로 이해를 하면 좀 좋냐면, 저희가 디자인을 접근을 할 때 처음 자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. 예를 들면 옷을 입어도 나는 오늘은 뭐 어디를 가니까 이런 스타일로 입고, 놀러 갈 때, 학교 갈 때 다 다르잖아, 그게. 내가 옷을 입는 스타일이. 근데 옷을 잘 입었다고 하는 어느 정도의 평균적인 치가 있잖아. 이런 스타일로 잘 입을 수도 있고 저런 스타일로 잘 입을 수도 있고 다른 스타일로 잘 입을 수도 있어, 옷을. 그지? 근데 유니클로를 입었다고 잘 입었다고 하진 않잖아.
이게 그런 거야. 평탄은 할 수 있지만 와, 옷을 세련되게 잘 입었다 얘. 이런 말을 듣기는 힘들다고. 알겠어? 그럼 옷을 잘 입는 방법에 대해서 너희가 조금은 생각은 해야 된다고. 다 다르다니까 조형은. 그걸 받아들이고 가야 돼. 알겠지? 그걸 깨려면 내가 너에게 많은 조형 구성을 보여주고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분명히 선생님이 친절하게 알려주잖아 이거를. 그러면 대단하지 않더라도 내 조형을 어느 정도는 갖고 오셔야 돼요. 알겠지? 그리고 지각하지 말고. 지각하면 계속 악순환이야. 아, 지각하고 와, 딱 와서 하고 있으면 애들 다 하고 있잖아. 막 벌써 막 반 이상 스케치했어. 근데 나는 이제 와가지고 막 벌써 힘들어. 막 어떻게 하지? 쟤네는 너무 잘하는데 나는 못하는데. 그러면 계속 악순환이야. 그것도 한 번에 안 돼. 한 열 번은 해야지 그게 깨지면서 뭔가 올라온단 말이야. 나 그렇게 변하는 거를 너무 많이 봤거든. 알겠죠? 이 학년 여름 특강이 이렇게 하기에 너무 조금 이른 시점일 수도 있고, 지금 열심히 해야 고삼에 올라가서 더 잘할 수 있다고. 거- 그때 가면 재수생, 삼수생도 있다고. 알겠지?